네, 대한민국 영화계의 새로운 가능성 제오십칠 회 백상예술대상 영화부문 신인 감독상 축하드립니다. 남매의 여름밤 윤단비님 축하드립니다.
영화 남매 여름밤의 윤단비 감독은 가족이라면 필연적으로 겪는 구성원의 부재와 상실에 대한 이야기를 따뜻한 감성으로 풀어내며 관객들과 평단의 극찬을 받았습니다. 수상을 진심으로 축하드립니다.
<clears throat> 네, 안녕하세요. 남매의 여름밤 연출한 윤단비입니다. 어, 사실은 <laughs> 되게 긴장을 안 하고 있었는데 아까 정훈 배우가 상을 타면서 제가 너무 어, 감정이 되게 좀 생각이 많았어요. 근데 신인 감독상 주셔서 너무 감사하고 제가 영화를 하기 전까지 사실은 어, 좀 언, 어디에서도 소속감을 잘 못 느꼈던 것 같아요. 근데 영화를 하면서 아, 여기가 내가 있어도 되는 자리라는 거를 처음으로 생각을 했거든요. 그래서 현장에서도 또, 어, 네, 배우분들이나 이제 같이 하시는 스태프분들이나 항상 있어도 되는 자리를 만들 수 있도록 네, 더 치열하게 열심히 하겠습니다. 그 감사한 분들이 너무 많은데 제가 빼먹을 것 같아서 아마 보시는 분들께서 아시리라고 생각을 해요. 그래서 네, 따로 <laughs> 인사드리겠습니다. 네, 감사, 네, 감사합니다. 네.